안녕하세요. 의사는 치료하고 자연이 낫게 한다. 경희바른한의원 원장 주진원입니다. 이제 모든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의학적인 개입이라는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관리를 해야 되는 이제 섭생이라고 한의학에서는 말하는데요. 개인적인 관리의 차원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든다면 이제 당뇨 같은 것들을 보면 의학적으로는 혈당 자체를 관리하기 위해서 이제 약물을 투여하고 이런 과정들이 이제 중요하겠지만, 이건 못지않게 중요한 부분들이 개인적인 이제 생활관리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 과식을 하고 뭐 야식을 많이 하면서 어, 식사 조절이 안 된다고 있다면 우리가 그런 식단 관리를 하는 것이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체중이 너무 많이 나간다면 체중 관리, 또 운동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생활 관리를 하는 것이 당뇨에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상식이 될 텐데요. 마찬가지로 이제 공황장애를 치료할 때도 의학적으로 우리가 약을 먹고 치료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개인적인 관리라고 하는 차원이 있는데, 이 관리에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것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다만 이제 개인적인 관리, 한의학에서 섭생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공황장애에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예를 들어 당뇨를 앞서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당뇨라고 하는 병은 인류가 이것을 인지하고 치료하고 연구를 하기 위해 이어왔던 역사가 뭐 이천 년이 넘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 생활관리가 중요하고 식단이 중요하다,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인데요. 이 공황장애라고 하는 것은 인류가 인지하고 연구를 이제 해온 역사가 어, 한 사십여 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그 디에스엠이라고 하는 것에 독립된 질병으로 이제, 어, 이것이 인정이 되면서, 어, 이제 공황장애라는, 어, 병이 단독인 병으로 인정이 되기 시작한 것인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인류가 이제 사십 년밖에 예, 인지하고 연구해온 역사가 안 되는 아주 짧은, 어, 질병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이제 이 개인적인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각자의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이 공황장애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치료의 에이비씨, 개인적인 이제 생활관리, 이, 이 개인적인 관리가 어떻게 돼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결론부터 제가 좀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미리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생활 리듬의 이제 회복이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앞서서 이제 당뇨랑 자꾸 제가 비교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당뇨라고 하는 것은 생활 습관 병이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비인슐린 의존성 당뇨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생활 습관을 뭔가 이제 바꿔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 공황장애는 생활 습관을 바꾼다, 이런 개념보다는 조금 이제 약간 아다르고 어다른 개념이 되겠습니다만, 생활 리듬을 복구하거나 또는 회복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생활 리듬의 회복이나 복구를 위해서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를 늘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어, 충분한 수면, 하루 여덟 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을, 어, 매일 유지하십시오. 이 과정들을 이제 수개월간 계속 지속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루 세 번 식사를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식사에 굉장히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탄수화물을 꼭 드셔야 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쌀이 됐든 뭐 밀가루가 됐든 무엇인가 탄수화물을 계속 꾸준히 규칙적으로 섭취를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한숨을 자주 내쉬는 것이 필요합니다 라고 해서 이 생활 리듬을 복구하는 데 있어서 이 공황장애에서는 이 세 가지, 충-, 하루 여덟 시간 이상 충분히 잠을 자는 것과 하루 세 번 이상의 식사, 탄수화물을 중심으로 하는 식사, 그리고 한숨을 자주 내쉬는 것들이 이제 수개월 이상 반복이 되는 것이 공황장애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개인적인 관리의 요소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굉장히 단순하고 또 너무나 당연한, 어, 그런 기본적인 이제 룰이 되겠는데요. 그러나 이 세 가지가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이것이 얼만큼 중요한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나왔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실은 이 세 가지를 이해하는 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공황장애를 겪으시다 보면 저는 이제 공황장애를 한 이해하는 방식이 레벨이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저 역시 그런 이제 과정들을 거쳐왔고요. 그래서 이, 이 공황장애를 본인 스스로 어떻게 이해하느냐의 그 어떤 레벨과 단계에 따라서 본인들이 찾고 추구하는 치료 방식의 차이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느끼게 되고, 그 과정 역시 저도 그대로 따라왔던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공황장애를 이해하는 방식이 조금 더, 어, 더 조-, 어, 좀 더 이제 그 깊어지고 넓어짐에 따라서 공황장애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고요. 그러한 이제 고민의 결과 끝에서 말씀드린 이제 세 가지가 나왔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이제 내과적인 방식으로 공황장애를 이해하는 그런 방식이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불안과 관련돼서 이 공황장애를 이해하는 방식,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자율신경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해하는 방식이 있고, 이제 네 번째가 바로 진화적 관점에서 이 공황장애를 이해하는 방식이 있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가 이제 진화적 관점이라고 하는 것이 되겠는데요. 상당히 이제 공황장애 이야기를 하면서 뭐 진화 이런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좀 어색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진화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인간이든 생명체든 이제 생존에 유리한 방향으로 변화하거나 이제 발전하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진화라고 하는 것과 우리가 이 불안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고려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우리가 불안이라고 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인가 해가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평소에 불안을 전혀 느끼지 않는 사람과 극단적인 예가 뭐 되겠지만은요, 또 평소에 불안을 굉장히 잘 느끼는 이제 두 가지의 사람이 있다면 이 둘 중에 누가 더 생존에 유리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전혀 불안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맹수를 만났을 때 우리가 이 맹수랑 예를 들어 내가 싸워서 이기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만약에 불안을 굉장히 심하게 느끼는 사람이라면 맹수가 나타나면 미리 이제 탐지를 해서 내가 무조건 난 도망갈 것이다 라고 한다면 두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생존에 유리할 것이냐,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야기를 생각을 해볼 때 아마도 도망가는 쪽이 훨씬 더 생존에 유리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진화적 관점이라고 하는 것에서는 이제 불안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생존에 굉장히 유리한 방향의 어떤 어, 심리적인 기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불안을 잘 느끼는 사람들이 생존에 유리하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도망을 잘 가는 겁니다. 결국 달리기를 누가 뭐 빨리 뛰느냐, 또 오래 달릴 수 있느냐, 이것에 의해서 우리의 생존이 어, 우리가 결정될 수 있다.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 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우리가 달리기를 한다면 심장이 빨리 뛸 것이고요. 숨을 계속 헐떡이겠죠. 그리고 이제 어, 갑자기 우리가 달리기를 하, 하고 나서 여러분들 아마 경험하셨을 텐데 막 머, 머리가 어지러운 경험이라든가 또는 심하게 달리고 나서는 막 이렇게 막 토하는 그런 경우도 우리가 경험하거나 찾아볼 수가 있죠. 손발도 후들후들 떨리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우리가 죽도록 달리기를 하고 났을 때 그 느껴지는 이 현상, 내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과 공황 발작 시에 나타나는 현상이 과연 얼만큼 다르고 비슷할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 우리가 공황 발작 시에 느끼는 질식감, 숨이 잘 안 쉬어지고 뭐 어지럽고 죽을 것 같은 공포감이라든가 뭐 쓰러질 것 같거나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은 결국 우리가 극단적인 도주, 달리기에서 나타나는 현상과 거의 동일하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러면 왜 공황장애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진화적 관점에서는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느냐라면, 바로 이제 뇌라고 하는 것이 우리 옆에 사자가 있다고 계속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자의 맹수의 위협을 받고 생명이 위급하니까 빨리 도망가세요라는 사인을 신체와 심리적으로 공포를 느껴 우리가 도망갈 테니까, 그리고 우리가 달리기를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심장박동을 빨리 하고 이러한 신호를 우리 몸에 계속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공황장애가 아닌가, 진화적 관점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 공황장애를 치료하는 길이 뭐냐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진화적 관점에서 공황장애를 치료한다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이 뇌는, 몸은 옆에 사자가 있다고 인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황장애를 치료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 이제 옆에 사자가 없으니 안심해도 된다라고 어, 이, 이 우리 몸을 그런 상태로 만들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사자한테 쫓기는데 어떤 우리를 위협하는 어떤 다른 인간 개체들로부터 쫓기는데 우리가 여덟 시간 충분히 수면을 할 수 있을까? 할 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쫓기면서 우리가 음식을 어, 충분히 편안하게 세 번 먹을 수 있느냐? 저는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한숨을 편안하게 후 이렇게 내쉬는 과정들을 우리가 쫓기면서 할 수 있느냐? 쫓길 때는 우리가 헐떡거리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몸에다가 충분한 잠을 자고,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규칙적으로 편안하게 식사를 하고 한숨을 편안하게 쉬는 이 과정들을 계속 반복하는 것은 우리 뇌와 몸에 옆에 사자가 없으니 이제는 안심해도 된다라고 하는 사인을 계속 보내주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다. 그래서 이러, 이것을 제가 생활 리듬을 회복하거나 복귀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린 이유가 이제 이런 배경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단순히 여러분들께서 혹시 어, 이 공황장애를 겪으면서 체력이 떨어져서 어, 내가 좀 운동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에서도 운동을 과하게 하지 마십시오라는 얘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드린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한다는 것은 심장을 빨리 뛰게 한다는 것이고요. 우리 몸의 에너지를 급속하게 소진시키는 사인을 우리 몸에 계속 보내는 것인데, 이 공황장애를 진화적 관점으로 이해할 때 어, 우리가 지금 진화적 관점에서 옆에 사자가 있다고 느끼고 우리 몸에서 뭔가 에너지를 계속 태워서 도망가려고 하는 몸인데, 여기에 계속 우리가 운동을 해서 뭔가 이걸 가중화 시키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과연 공황장애를 치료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냐. 그래서 물론 가볍게 우리가 산책을 편안한 마음으로 한다거나 하는 것들은 도움을 줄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과도하게 어, 심장박동을 너무 뛰게 해서 하는 것들은 어, 분명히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이제 소견입니다. 개인적으로 공황장애를 치료할 때 무엇부터 하, 하시는 것이 가장 필요하냐? 잠을 여덟 시간 이상 꼭 반복적으로 자라고 하는 것을 제가 강조드리고, 어, 탄수화물을 포함한 식사 세 번을 편안하게 꼭 드시고 한숨을 자주 내쉬어라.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 몸이 지금 현재 사자가 옆에 있다는 어, 이 사인을 우리 몸에다가 다시 아, 사자가 옆에 있으니 안심해도 된다라고 하는 사인으로 돌려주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다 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이 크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